네 엄마 어디 기도원으로 갔는지 모르고.
당신은 어떤 입을 가진 영혼이기에 10살짜리 조카의 포식자라는 사형 선고를 내릴 수 있는가?
당신은 어떤 낯짝을 가진 인간이기에 한 사람의 인생의 치료라는 명분을 들이대 망쳐놓을 수 있는 건가? 당신은 지금 스스로 진단해버린 포식자의 공간으로 당당히 걸어 들어왔어. 두려움도 없고 양심도 없는 최상위 포식자를 자극하면서 죽음을 자초하고 있는가?
프레데터 내게 명명한 이름
프레데터 내게 준 사형 선고
프레데터 당신이 내게 씌운 더러운 누명 프레데터 내 인생 망쳐놓은
하나의 단어 사람 속에서 살는 사람들과 어울려 살지는 못하도록
당신과 어머니 내 삶을 내 인생을 망쳐버린 거야. 당신들의 손에 놀아났어. 그래 그렇게 난 망가졌어.
내 인생을
내 삶을 전부 다 망가뜨렸어.
아직 아니야. 진정해.
아, 나 좀 피곤하네. 엄마 방에서 씻고 쉬어야겠다. 엄마 오면 같이 파티하자.